안녕하세요. 저희는 파인플레이트입니다. 씨제이 요리 부분에 지원한 요리 동아리 파인플레이트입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동아리 파인플레이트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동아리 이름의 플레이트는 플레이팅의 기본과 플레이팅에 꽂힌 음식을 먹음직스럽고 맛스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웁니다. 칼 다루는 법과 조리의 기본기를 탄탄하게 배우고 다지며 에피타이저, 메인, 디저트 플레이팅을 하는 동아리입니다. 이렇게 그동안 배운 것들을 토대로 교외 대회도 나갑니다. 저희 파인플레이트의 도너스 캠프 지원 동기는 조리에 관련된 더 많은 지식과 많은 경험과 더욱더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자 지원하게 됐습니다. 저희보다 더 많은 지식을 갖고 계신 멘토분들께 조언도 듣고 협동심도 기르며 마지막 피날레인 쇼케이스를 멋지게 장식할 생각에 기대가 됩니다. 또한 동아리에서 하는 활동들을 더욱 뽐내고 더 발전하고자 지원하게 됐습니다. 이상으로 파인플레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今日はバラの花もないよ、汚れてるシャツに履き慣れたジーパンで。